2020년 부회장으로서 너무 뽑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연도 한 해 정말 좋게 잘 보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년 동안 찬양팀 하면서 재미있었고, 근데 이렇게 같이 찬양하는데 같이 안 해줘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2020년 보내면서 이렇게 새롭게 올라와 보니 신기하기도 했고 참 즐거웠습니다. 2021년에는 더 즐겁게 보내야겠죠?
2020년 좀 아쉬웠지만 이제 1년 뒤인 2021년 즐겁게 보냅시다. 끝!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많은 활동도 못하고 특히 3학년 이번에 올라오는 친구들은 수련회도 많이 못하고 많이 아쉬웠는데 하루속히 빨리 잠잠해져서 우리 푸른꿈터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또 하나님께 더 친밀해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아쉬움이 남는 2020년이었는데 2021년은 더 친해지고 또 오늘 또 이제 새로운 임원단이 꾸려졌는데 또 함께 또 열심히 달려가는 멋진 한 해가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얘들아 안녕, 진덕쌤이야. 2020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힘들고 같이 예배드린 시간도 적었지만 그래도 예배당에서 너희들을 보면서 너희들이 좀 더 성숙해지고 조금씩 변화된 모습을 볼 때마다 참 감동도 있고 기뻤단다. 이제 중학교 3학년 친구들은 내년에 이제 하늘꿈터 가는데 잘 올라가서 또 적응해서 생활하고 또 우리 새로 올라오는 1학년 학생들을 이제 2, 3학년 누나 형아들이 잘 보살펴서 정말 기쁘고 멋지고 은혜 넘치는 2021년을 만들어보자.
1년 동안 함께 잘 지내줘서 너무 고맙고 코로나 우리 잘 이겨내고 내년에는 더 많은 친구들과 예배드리고 즐겁게 지내자.
코로나 때문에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즐기지도 못하고 친해지지도 못한 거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다가오는 해에는 더 새로운 친구들과 더 재밌는 시간도 보내고 그런 기회가 더 많았으면 하는 바람이고 1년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푸른꿈터 친구들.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못 본 친구도 많고 이제 잘 안 나오는 친구도 많았는데 그게 참 아쉬웠고 이제 다가오는 이제 2021년에는 모두 이제 예배 나와가지고 함께 예배 드리면서 같이 친해졌으면 좋겠다. 한 해 동안 고생 많았어. 안녕.
안녕 얘들아, <laughs> 잘 지냈어? 벌써 이렇게 1년이 지나고 너희가 다시 이제 고등부로 올라오게 됐는데 내년에는 좀 더 좋은 한 해로 새롭게 다시 만나보자. 파이팅!
일단 하늘꿈터에 와서 되게 우리 지금 1, 2학년이랑 되게 행복한 시간을 잘 만들어 갔으면 좋겠고, 푸른꿈터에 남아있는 친구들은 전도사님 말씀 잘 듣고 선생님 말씀도 잘 들으면서 지금 2학년 친구들은 내가 고3 때 하늘꿈터에서 보자. 안녕!
안녕 3학년 친구들. 고등학교 이제 올라오면은 좀 기대도 되고 두려울 수도 있겠지만 잘 이겨내서 학교생활 적응하고 코로나도 잘 이겨내길 바래.
언니 오빠들 가서 잘 지내고 있지? 가끔씩 생각날 때도 있는데 나도 이제 곧 푸른 꿈터로 올라가게 돼. 거기서 먼저 잘 해주고 그래, 안녕.
얘들아 안녕. 푸른꿈터 성희쌤이야. 너네들 중등부에서도 잘 지내고 있어? 중등부에서도 많은 활동하고 있으려나? 선생님은 중등부에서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어. 그러면 안녕.